이강인이 이렇게까지 사랑받는 이유가 뭔지 아세요? PSG 동료가 밝힌 이강인의 예상밖 무기가 공개되자 현지 기자들조차 깜짝 놀란 이유. 예상치 못한 임팩트, 스페인 마르카지는 한국을 중심으로 열풍이 불고 있는 이강인 임팩트에 대해 조명했다. 이 매체는 2일, 한국 시각, 지난주 PSG는 서울에 새로운 공식 매장을 열었다. 대기열이 건물 블록 주위를 돌 정도로 인산인해였다고 보도했다. 이 매체는 PSG 매장 주변에 서 있는 대기열을 영상으로 게재하기도 했다. 마르카지는 이강인에 대한 서울의 열풍이 시작되고 있다. 샹젤리제 클럽의 매장의 유니폼 판매 수치는 예상을 초과하고 있다. 아시아 고객들은 파리를 방문, 이강인의 유니폼을 수없이 사고 있다고 했다. 또 이강인을 영입한 것은 PSG가 아시아 시장에서 브랜드를 확장하려는 시도에서도 매우 전략적이다. 이강인의 영입에 새로운 임팩트라고 했다. PSG 아시아 태평양 시장 세바스티안 와젤스 CEO는 이강인은 PSG에서 뛰고 있는 최초의 위대한 아시아 선수다. 분명히 이 지역, 아시아에서 PSG에 도움이 될 것이라고 했다. 2. PSG 이강인이 온다. 선수단 맞이하러 수많은 팬들 몰린 김해공항, 5. 센 현장. 이강인, 22, PSG, 과 파리 생제르맹 선수단의 입국 소식에 수많은 팬들이 김해국제공항을 찾았다. 파리 생제르맹, PSG는 오는 3일 오후 5시 전북현대모터스 FC와 쿠팡플레이 시리즈 프리시즌 친선 경기를 펼친다. 경기를 하루 앞둔 2일 PSG 선수단은 김해국제공항을 통해 한국 땅을 밟을 예정이다. 2일 오후로 예정된 선수단 입국이지만 김해국제공항은 오전 11시 40분부터 수많은 팬들로 붐비고 있다. 지난 1일 일본 도쿄의 도쿄 국립경기장에서 인터밀란에 1에서 2로 역전패한 PSG는 전북현대와 경기를 통해 프리시즌 두 번째 승리를 노리고 있다. 앞서 7월 22일 르아브르를 상대로 거둔 2에서 0 승리가 이번 프리시즌 첫 번째 승리이자 유일한 승리다. PSG는 이후 7월 25일 알 나스르와 맞붙어 0에서 0 무승부를, 28일 세레소 오사카와 경기에 2에서 3으로 패배했다. PSG는 지난 7월 9일 구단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 이강인의 영입을 공식 발표했다. 이후 이강인은 르아브르와 치른 친선 경기서 선발로 출전, 전반 45분을 소화한 뒤 교체됐다. 이 경기서 이강인은 햄스트링 부상을 입은 것으로 보였다. 실제로 지난 25일 황선홍 대한민국 U24 대표팀 감독은 최대로 보름 정도 시간이 필요하다고 하더라. 본인은 심각하지 않다고 말했다. 라며 이강인이 직접 심각한 부상이 아니라고 밝혔다고 설명했다.
이강인은 지난 3경기에서 모두 벤치 명단에는 이름을 올렸지만 일본 투어에서 단 한 경기도 소화하지 않았다. 따라서 한국에서 치르는 이번 전북과 경기의 출전 여부에 팬들의 관심이 몰리고 있다. 한편 PSG는 2일 입국 후 부산 아시아드 주경기장에서 오픈 트레이닝, 사전 기자회견 등을 진행할 예정이다. 이후 3일 오후 5시 PSG는 전북현대를 상대로 맞대결을 펼친다. 4. 아차차 그 선수를 빼먹을 뻔했네요. 이제는 이강인 절친. 메시 선정, 가장 좋아하는 팀 동료 10인 공개. 리오넬 메시가 자신과 함께 뛰었던 팀 동료 가운데 가장 좋아하는 10인을 공개했다. 영국 스포츠 바이블은 2일 한국 시간 바르셀로나와 아르헨티나의 전설 메시가 자신의 커리어를 통틀어 가장 좋아하는 팀 동료 10인을 선정했다. 메시는 바르셀로나에서 프로 생활을 시작해 778경기에 출전해 672골이라는 놀라운 기록을 세우며 역대 최고의 축구 선수 중 한 명으로 자리매김했다. 고 전했다. 지금까지 메시는 총 3팀에 머물렀다. 메시는 바르셀로나 그 자체로 여겨졌던 선수였다. 2004년 바르셀로나의 혜성처럼 등장한 메시는 곧바로 팀의 에이스로 급부상했다. 특히 펩 과르디올라 지도 아래에서 사비, 안드레스 이니에스타와 함께 역사상 최고의 팀이라 불릴 만한 스쿼드를 구축했다. 수많은 우승을 차지했다. 메시는 바르셀로나에서만 무려 라리가 우승 10회, 유럽축구연맹 챔피언스리그 4회 등을 포함해 총 35개의 트로피를 들어올렸다. 발롱도르도 무려 7차례를 받으며 역사상 최고의 선수의 이름을 올렸다. 이러한 메시가 바르셀로나를 떠날 것이라고 생각한 이는 거의 없었다. 하지만 메시가 바르셀로나를 떠날 수밖에 없는 상황에 직면했다. 지난 여름 바르셀로나는 재정적 문제를 겪었다. 결국 라리가의 연봉 상한선 제도에 막히며 메시와 재계약을 이뤄내지 못했고 메시를 떠나보낼 수밖에 없었다. 새로운 행선지는 프랑스 리그앙에 속한 파리 생제르맹이었다. PSG에서 두 시즌을 보냈다. 이적 첫 시즌은 적응 문제 등을 겪으며 과거의 모습을 많이 잃었다는 평가를 받기도 했지만 지난 시즌 다시 최고 반열에 올랐다. 메시는 소속팀 PSG에서 모든 대회 21골 20도움을 터뜨리며 팀의 리그앙 우승에 일조했다. 월드컵에서는 축구 황제의 면모를 확실하게 보여줬다. 2022 국제축구연맹 카타르 월드컵에서 메시는 아르헨티나를 이끌고 7골 3도움을 올리며 36년 만에 아르헨티나의 우승을 견인했다. 대회 최우수 선수에게 주어지는 골든볼도 수상했다. 점이 연계약이 만료되면서 메시는 인터 마이애미 유니폼을 입었다. 이미 지난달 21일 크루스 아술과의 리그컵 홈경기에 출전해 환상적인 궤적의 프리킥을 선보여 결승골을 터뜨렸다.
26일 애틀란타 유나이티드를 상대로는 2골 1도움을 터뜨리며 자신의 존재감을 내비쳤다. 그렇다면 메시가 자신의 커리어에서 가장 좋아했던 선수들은 누가 있을까? 메시는 타이탄 스포츠와 인터뷰에서 호나우지뉴, 데코, 사무엘 에투, 루이스 수아레스, 사비 에르난데스, 안드레스 이니에스타, 세르히오 부스케츠 등 운이 좋게도 최고의 선수들과 함께 경기를 즐길 수 있었다. 고 입을 열었다. 이어 그러고 보니 네이마르를 잊을 뻔했다. 내가 언급하지 못한 선수들이 많을 것이다. 최고의 스트라이커들과 함께 뛸 수 있었다. 네이마르, 에투, 수아레스, 즐라탄 이브라히모비치, 다비드 비야 등 많은 선수들이 있다. 그들과 함께 뛰면 경기가 쉽다. 고 덧붙였다. 메시가 언급할 정도의 네이마르는 최근 PSG에서 이강인과의 케미스트리가 화제를 모으고 있다. 이강인과 네이마르는 지난 1일 열린 인터밀란전 함께 벤치에서 경기를 지켜봤다. 둘의 장난치는 모습이 화제다. 네이마르가 이강인의 앞머리를 만지자 이강인은 웃으며 거부 반응을 보였다. 이에 네이마르는 장난기 가득한 얼굴로 함박웃음을 터뜨렸다. 한편 이강인과 네이마르 등 PSG 선수단은 2일 김해국제공항을 통해 한국 땅을 밟은 뒤 오는 3일 전북과 부산아시아드주 경기장에서 프리시즌 친선전 마지막 경기를 치른다. 이후 파리로 복귀해 2023에서 24 시즌 프랑스 리그앙 개막전을 준비할 계획이다. 4. KBO 우완 넘버2는 문동주, 나보다 좋은 투수, 후배 향한 리스펙, 현장 평가는 곽빈이 더 높다. 후배이지만 저보다 좋은 투수라고 생각한다. 두산의 토종 에이스로 거듭난 곽빈, 24에게 지난 1일 대전 한화전은 여러가지로 의미 있는 경기였다. 이날 곽빈은 7이닝 2피안타, 1피홈런, 1볼넷 1사구 10탈3진 1실점 호투로 두산의 8에서 3승리를 견인했다. 1회 김인환에게 맞은 솔로 홈런이 유일한 실점으로 2회 만루 위기를 넘긴 뒤에는 이렇다 할 위기도 없는 깔끔한 피칭이었다. 최고 154km, 평균 150km 직구, 45개, 중심으로 주무기 커브, 21개, 뿐만 아니라 슬라이더, 19개, 체인지업, 14개까지 결정구로 고르게 쓰며 한화 타자들의 헛스윙을 이끌어냈다. 두산의 5연패를 끊어낸 투구였다는 점이 가장 의미 있었다. 경기 후 곽빈은 팀의 연패가 저부터 시작됐다. 11연승이 끊기고 연패가 이어지면서 부담이 심하긴 했지만 후반기 목표가 침착함을 유지하는 것이었다. 며 날이 많이 덥기도 하고 볼넷을 주는 것보다 차라리 맞는 게 나을 것 같아 가운데만 보고 빨리빨리 승부했다.
그렇게 한 것이 투구수나 효율에 좋지 않았나 생각한다. 고 말했다. 지난해 8승을 넘어 개인 한 시즌 최다 9승을 거둔 것도 의미 있었다. 고영표, KT와 함께 국내 투수 중 최다승 공동 1위. 데뷔 첫 10승에도 1승만 남겨둔 곽빈이지만 그는 승수에 대한 질문에 상대 선발 투수 문동주, 21화, 위 이름을 꺼냈다. 제 생각에 KBO 넘버2 우완 투수는 문동주다. 넘버원은 키움 안우진. 친분은 별로 없지만 같은 에이전시다. 후반기 시작할 때부터 선발 로테이션 순서가 맞길래 맞대결을 생각했다. 며 후배이지만 저보다 좋은 투수라고 생각한다. 이기든 지든 배울 건 배우자는 마인드로 던져서 즐거웠다. 고 말했다. 이날 문동주는 타선 지원을 받지 못해 패전 투수가 됐지만 5이닝 5피안타, 1피홈런, 무사사구 4탈3진 2실점으로 역투했다. 최고 158km, 평균 152km 직구, 48개, 의 슬라이더, 21개, 커브, 17개, 체인지업, 3개, 을 구사했다. 시즌 성적은 18경기, 93이닝, 6승 7패 평균 자책점 3.48 탈삼진 82개 WHIP 1.25.